이천시 부발에 있는 더반 올가닉 브런치 카페에 다녀왔습니다. 이곳은 블루베리 농장인데요. 농장의 역사는 굉장히 오래됐다고 하네요. 농장을 운영하시면서 카페도 운영하고 있는 곳인데요. 저렇게 빨간 벽돌 안으로 들어가 보면 블루베리 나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눈앞에 펼쳐진 블루베리 나무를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저기에서 수확한 블루베리로 음식을 해서 요리를 해서 우리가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참 행운이고 기쁨인 것 같아요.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1, 2, 3층이 있는데 2, 3층은 노키즈존입니다. 1층에는 베이커리와 마실 수 있는 것들이 있고요. 1층에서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메뉴판이 있어서 저희도 주문을 해봅니다. 브라타 샐러드를 주문했고요. 블루베리 피자를 주문했습니다. Supreme garlic oil 파스타와 슈프림 오므라이스를 주문했습니다. 벌써 한 상이 되었네요. 데코가 잘 되어 있어서 굉장히 먹음직스럽고 빨리 먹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목소리 죽일 거야.
음.
막 마음대로.
나 너무 여기 소스가 맛있어요. 너무 먹고 싶어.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 이게 너무 맛있다 하니까.
블루베리 소스가 맛있다.
이게 맛있어.
맛있어요.
치즈가 장난 아닌데? 맛있어.
맛있어? 음.
나는
우와.
우후!
피자는 고급지게 써는 겁니다.
피자는 그렇지. 그리고 조금씩.
음.
스테이크 같아.
어떤 게 고급스러운 건지 모르겠지만
맛있어요. 자,
아, 이게 고급진 거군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먹고 싶은 것 같았어요.
<laughs>
그럼 이렇게 먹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고급지게. 자, 이렇게 자, 꾹, 꾹, 그렇지.
피자는 역시 썰어 먹는 거? 아니죠. 피자는 들고 먹어야죠.
저희는 빵도 추가로 주문을 했습니다. 빵 역시 맛있었고요.
2층으로 올라가니 카페 테라스라고 되어 있네요. 굉장히 2층에서도 분위기 있게 먹을 수 있는 곳이었던 것 같아요. 저렇게 좋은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 좌식으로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곳도 있더라고요. 저희는 3층까지 올라갔습니다. 3층에는 루프 가든이라고 되어 있네요. 와, 3층에 올라가니 너무 좋더라고요. 마음도 편안해지고 일단 배가 든든하게 차니까 너무 행복했어요. 좋은 사람들과 좋은 곳에서 분위기 있게 오늘 하루 즐겁게 잘 보내고 왔답니다. 이천에서 브런치 카페를 찾는다면 이곳도 들려보세요.